아, 진짜. 아, 저, 저런 게 매력이야. 내가 이래서 결혼을 했지.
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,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.
오늘은 섹시돼지, 아기 섹시돼지.
아, 진짜요? 어.
섹시돼지는 아니고요, 좀 작은 섹시돼지. 그리고 이 차가 수입 SUV 중에 판매량 일 위를 하고 있죠, 항상.
테슬라 아니에요?
모델 Y 제외하고요.
아, 그게 뭐야.
왜냐하면은 어, 아무튼 테슬라 제외, 그 이 위, 그렇죠.
<laughs> 다 일 위.
모델 Y가 너무 막강해서.
이야,
자, GLC 쿠페.
이야, 예쁘네.
아, 쿠페가 일 위는 아니고요. 그냥 지엘씨라는 모델 자체가 제일 잘 팔립니다, 우리나라에서.
아, 이렇게 오빠가 구걸하던 거 아닌가요?
그건 지엘이 쿠페.
아.
얘보다 윗등급. 얘는 좀 애기.
어, 너무 예쁜데? 어머.
어우, 당연히 이쁘죠. 이게 좀 돈 있는 사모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 중 하나죠.
어머, 너무 예쁘다. 아, 너무 예쁘. 어, 벤츠 밭이다. 가까이서 보면 이거 별로야. 어, 벤츠 밭 이거, 아, 그때 본 건데?
벤츠바, 벤츠바.
아니야, 근데 과한데 이게 에스유브이라서 그런지 그때 세단이었잖아요.
어, 얘는
그거보단 여기 있으니까 훨씬 낫네.
아, 맞아. 이건 영해서 차가 좀,
훨씬 낫다. 여기 벤츠 밭이 이게 어울리네.
아, 오늘 날씨가 좀 아쉽다. 이게 은색이 참 이쁜데 햇빛을 받으면 아쉽네.
어, 맞아요. 되게 반짝거리고 예쁜데. 화사한데 이거.
왜냐면 이쪽에 은색을 <laughs>
아, 왜 이렇게 비교를 해요?
어, 이게 은색인데 되게 이쁜 은색이다. 어, 난
굉장히 깨끗하고 굉장히 밝으네. 밝아.
맞습니다. 저도 벤츠의 은색을 좋아합니다. 저도 원래 그 흑구를 구입할 때 은색으로 사고 싶었는데 원래 중고차는 색깔을 고를 수 없기 때문에.
<laughs>
<laughs>
근데 은색차가 약간, 약간 나이 많으신 분들이 타는 느낌이 있잖아.
그건 이제 국산차 기준. 요즘 은색이 약간 트렌드까지는 아니고요.
아직 우리 나이 때도 안 어울리지 않아요?
멋 예쁘다며 지금.
지금. 아, 예쁜데, 아, 약간 사십 대가 됐을 때 타고 싶다는 느낌?
<laughs>
지금은 좀 난 빨간색 차 사고 싶어.
이제, 이제 좀 있으면 사십 대인데요.
어, 아직 삼 년 남았으니까.
왜냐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은색이 제일 비싸, 옵션이.
빨간색 아니었나요?
아, 같은 가격이에요.
어.
은색이 새로 생겼는데 제일 비싸고, 저도 은색이 좋더라고요.
<laughs>
제가 좋아지기 <laughs> 시작했습니다. 아름다워.
원래 파란색 좋아하잖아. 나 오늘 파란색으로 옷 입고 왔잖아.
좀 <laughs> 이쁘네.
나야, <laughs> 얘야.
아니, 그런 유치한 질문을 지금 <laughs> 여기서 날린다고?
<laughs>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?
이미 가...
<laughs>
난 모든 걸 갖겠어. 자, <laughs> 전면 전면.
진짜 짜증나네. <laughs> 요거밖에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.
자, 얘가 보면 아주 에이엠지 라인이죠. 쿠페는 에이엠지 라인입니다. 그래서 앞에 벤츠 바, 그리고 저 아가리.
아, 어, 그럼,
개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이 강아지 볼을 이렇게 당기면 여기에 닮았습니다.
아, 어디요?
예. 제가 첨부 자료 첨부하겠습니다.
아, 요거, 요거?
예.
어.
눈이 안 보여. 눈이 안 보여.
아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.
자, 얘도 역시 크롬, 크롬 장식으로.
어, 벤츠는 진짜 크롬이 너무 잘 어울려.
저 벤츠 마크도 아름답구만.
이것도 약간 좀 다르게 생겼네? 안 뚫려있네?
그게 레이더 역할도 하고, 이 안에 갇혀있는 벤츠 마크.
아니야. 응, 갇혀있어.
어, 이거 열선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
아, 그러면 닦기 편하겠네. 이게 구석구석 안 들어가도 되겠네.
어, 그렇지. 저게 옛날 모델들은 저게 움푹 패여 있어갖고 약간 좀 별로였어 나는.
겉에. 여기만. 예, 그쵸, 그쵸.
어, 저게 더 요즘 트렌드입니다.
아니, 근데 그게 예쁘긴 했어.
저게 호박, 호박같이 만드는 게.
그러게. 아, 근데 이 파란색은 원래 BMW 거 아니야?
뭐 니꺼 내꺼가 어디서 그냥 뭐 이쁘면 다는 거지.
아, 그래?
어, 이 디지털 라이트네요. 얘가 그러니까 이름이 다르죠.
아, 매트릭스 아니에요?
다 매트릭스라 그러면은 따라한 것 같잖아, 벤츠가 아우디를.
아, 그러니? 하지만 기능은 비슷하다.
기능은 비슷합니다. 어우, 이쁘네요, 헤드램프가. 저 주둥이가 또 길죠.
이거
얘도 이제 후륜 베이스이기 때문에.
그러니까 아까 아기라고 했는데 아기 같진 않고 하는 청소년?
아, 근데 얘가 뒤에 커 보여.
<laughs>
특히 이제 뒤로 넘어가면서 얘기할 텐데 얘가 지금 그렇게 작지 않아.
아, 그래? 그니까.
아우, 너무 이쁜데? 지금 차 이렇게 보면서 딱.
아, 너무 예쁘다. 아, 근데 얼마예요?
아, 얘가 가격이 할인 전은 한 구천이백만 원.
육천이백만 원?
뭐 육천?
개 비싸. <laughs> 아, 나 육천으로 들.
뭐 지브이 칠십이요? <laughs> 얘가 할인을 합니다.
네. 그래서 얼마인데요?
이번 달에 할인 세게 했어.
얼마?
세게 해갖고 거의 팔천. 근데 그건 시게 했을 때고, 뭐 아무튼 한 팔천 뭐 초중반 정도 실구매가는.
개 비싸네요. <laughs> 못 사요.
어이, 벤츠야.
아, 벤츠 진짜 비싸다.
<laughs> 벤츠 무시해 지금. 이게 인터넷에 뭐 짱치다 뭐다 뭐 그런데 현실은 벤츠는 비싼 고급차고 판매 순위도 상위권이죠 항상.
벤츠. 페이스리프트인 거지, 이것도?
아니요, 이건 풀 체인지입니다.
아, 풀 체인지랑 페이스리프트랑 다른 거지?
페이스리프트는 껍데기만 좀 바꾼 거, 풀 체인지는 다 바꾼 거.
아, 그렇지.
얘 전 모델이 거의 똑같이 생겼어.
어. 어, 그래?
페이스리프트 한 느낌이야. 그러니까 디자인을 많이 안 바꿨어. 여러분 못 알아볼 거, 구형하고 신형하고.
그럼 구형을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?
구형은 중고로밖에 못 사잖아요.
싸잖아요.
그렇게 싸지 않아요. 이게 벤츠들이 감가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.
그래도 한 이천만 원 싸지 않을까?
이천만 원 싸게 살 바엔 새 차를 사죠. <laughs> 자, 그래서 주둥이 어떻습니까?
몰라. <laughs> 포기야. 아, 주둥이요? 아, 여기에 자꾸 시선이 여기에만 가가지고 나는 음, 보이지가 않아.
이제 여성분들의 특징이죠.
<laughs>
이게 메이커를 좀 본다.
아니, 너무.
아니, 그거 비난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특징을 얘기하는 거예요.
와, 지금 몇 개인지 알아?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. 어, 이 밑에도 있네. 여기 <laughs> 밑에도 있네.
밑에도 까맣게 있습니다.
와, 완전 장난 아니다 진짜.
이렇게. 자, 그리고 엔, 엔진룸.
자부심 쩔어.
샤.
어, 팔, 육?
자, 사기통입니다.
아이씨. <laughs> 어, 어, 왜 사지?
아, 얘 그걸 얘기 안 했네. 너무. 얘는 GLC 삼백 모델이고 가솔린 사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갑니다.
어, 사기통의 크기가 아닌데?
한 사백오십팔 마력인가 그러고.
어, 세네요.
이천 씨씨니까요.
아, 진짜 심장 같다.
<laughs>
나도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요. 하도 보니까 약간 이제 보여요. 심장 같다. <laughs> 어, 뭔지 알겠다. 이제 그 느낌.
얘가 육 기통이 있나? 어씨.
관련 종사자신데 왜 몰라?
아니, 차 워낙 라인업이 많고 그래서 다 깨고, 벤츠 딜러분들도 모를걸요?
공부를 하세요. 아.
근데 아마 내 생각에는 없을 것 같아, 육 기통이.
어, 왜 벤츠 딜러님들 갑자기 왜 가스라이팅을 해 갑자기?
왜냐면 지금 벤츠가 거의 사 기통으로 다 밀고 있어서.
어.
이러면 또 그럴 거야. 아유, 벤츠가 무슨 사 기통이야!
아, 근데 개인적으로 뭐 주행 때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사기통은 벤츠죠.
진짜 짜증나.
얘네 에프원 기술력이 있어서
아, 근데 사기통인데 그렇게 비싼 거야?
요즘 다 사기통이야.
어, 이게 비싼, 비싸네?
아, 참고로 지브이 칠십도 사기통인데 옵션 넣고 뭐 하면 칠천만 원이야.
아, 그래? <gasps> 오.
얘 그렇게 비싼 거 아니야? <laughs> 후륜구동, 어?
그래. 그 에이엠지가 아닌 것도 있나요?
얘가 에이엠지가 아닌데요?
뭐더라? 어, 에이엠지라고 했잖아, 아까.
아, 에이엠지 라인. 그냥 다 교육했는데.
이것도 뭔 소, 아!
<laughs> 아니, M 스포츠 패키지, M 퍼포먼스가.
M 퍼포먼스다. 그러니까 껌, 아씨.
M 퍼포먼스는 이제 얘, 얘 같은 거지.
<laughs> 아, 너무 어려워.
사십삼 에이엠지 그런 거죠.
사십삼 에이엠지 또 뭐야?
그게 M 퍼포먼스 같은 거라고요. 그리고 육십삼이 이제 M이고,
그러니까 M 퍼포먼스랑 M 스포츠 패키지랑 다른 거잖아요, 지금, 그쵸?
M 스포츠 패키지, M 퍼포먼스, M.
패키지는 겉모습만. 겉모습만, 그 진짜, 더 진짜, 이런 거잖아, 그치?
뭐 그렇죠. <laughs> 얘는 어, 겉모습만, 그 다음에 얘도 뭐 사십삼, 뭐 오십삼 뭐 그런 식으로 있고, 그 다음 찐 이름표 달린 거,
아, 오케이. 이거 겉모습만. 겉모습만. <laughs> 어, 헷갈려. 음. 아, 여기 자기 이름표 달린 거? 어, 알아, 알아, 알아.
어, 그 다음은 찐, 어, 그렇게 됩니다.
음. 그래서 이게 뭐라고? 자기야.
자, 어유, 주둥이 아주 길고, 아우, 앞바퀴
그때 봤던 마이바흐랑 비슷하게 생긴 거 아니에요?
비슷하게 생기지만 다릅니다. 자세히 보십시오. 이거는 그냥 투톤이죠.
아!
투톤에 딱 봐도 마이바흐 휠보다 싸게 생겼네.
어, 맞아.
<laughs> 근데 이쁘네.
신기하네. 어, 맞아요.
클래식하고.
이 캘리퍼가 색깔이 회색이네?
어우, 캘리퍼도 알아.
어, 나 이제 알지.
어, 브레이크가 꽤 크네요, 차 크기에 비해서.
어, 꽤 커요.
어, 그리고 저 벤츠 차들의 특징이죠. 저 디스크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.
요거?
아니요, 저 디스크, 캘리, 저 디스크 안에 동그란 판, 동그란 판 안에, 안에, 안, 아니 여기 구멍이 뽕뽕 뽕뽕 나 있는 거 지금 얘기하는데.
요거 안 해? 요거? 아, 나 그 씨디 같은 거. 아, 여기, 여기. 아, 요거, 요거, 요거.
아, 레이저 포인트를 하나 사야겠다.
그래, 하나 사라.
어, 그래야겠어.
응, 그래요, 그래요. 몇 인치예요?
딱, 딱 이십 인치네요. 어우, 이십 인치가 들어가?
아, 여기.
이십 인치가 그렇게 안 커 보이지?
음.
얘가 차가 그렇게 커. 맞아.
어, 차 엄청 커.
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약간 스포티하게 박혀 있군요.
뭐 이거 있으면 스포티하다는 건가?
아니요, 그, 보통 차들이 여기 달려있죠, 여기. 근데 또 요즘 국산 차들은 저렇게 다 달아, 스포티하게.
응.
사람들이 좋아하니까.
음.
또 사이드 스텝이 있네요.
나 이거 아까 열 때 나오는 줄 알았거든.
예, 그, 어. 아, 얘는 최고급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.
나오진 않더라고. <laughs> 이게 정강이 또 이거 하는 줄 알았는데.
아, 그래도 뭐 있는 게 어디요.
문 열어봐도 돼요?
네, 열어보세요.
어. 어, 근데 이거 저기 블랙 하이그로스가
메르세데스잖아.
어.
메르세데스가 그런 양카 같은 검정색을 하겠어요?
<laughs> 그게 트렌드라고 하지 않으셨나?
아, 어? 벤츠는 벤츠만의 길을 가고 있죠.
네? 그러게, 뚝심 있다 진짜.
근데 이쁘잖아요. 저 손잡이 크롬 봐.
어, 잘 어울려요.
손잡이도 어, 그래, 예뻐.
어, 나 이거 지금 예뻐가지고 반짝반짝.
얘는 보면 어, 엘레강스의 차가 아주.
좀 눈이
에, 열어보시죠. 아, 원래 여기 벤치마크를 바닥에 깔아주는데 여기 지금 낮이어서 안 보이네요.
묵직. 어, 오, 묵직해. 두꺼워.
이쪽에 이렇게 한 겹, 두 겹, 세 겹 잘 돼 있고요. 잘 돼 있습니다. 훌륭하군요. 아, 문짝 닫을 때 소리 좋네요.
들어요?
소리가 달라. 깡통 같은 소리가 나죠, 보통. 얘는 고급스러운 소리가 지금 나죠.
보통 노멀한 차들은 약간 텅 하고 그냥 깡통 소리가 나고요.
그래?
고급 차들이 방금 같이 턱. 어.
오빠 그런 말 할 때 꼭 그렇게 짝다리 짚고 재수없게 얘기하는 거 알아요?
몰입하는 거예요.
너는, 너는 모르지 약간 이런 느낌?
몰.
네?
아, 그리고 이 창문 라인이 굉장히 아름답군요. 얘는 얘는 섹시 돼지입니다.
어, 맞아요.
뒤로 와서 보세요. 이 라인을 보세요. 어우, 어우, 너무 아름답다.
아, 알아요. 익숙해요. <laughs>
아우, 너무 이쁘다. 옆모습, 그래, 옆모습 볼게요. 좀 나와보세요.
네. <laughs>
어, 진짜 잘 빠졌어. 이거지. 이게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. 이 독삼사 섹시 돼지들이 라인이 달라. 어, BMW 뭔가 돼지 같아.
음, 스.
어, 탱크 같은 돼지.
어.
그리고 아우디는 뭔가 그 큐 팔 같은 거 보면 약간 좀 젠틀한 느낌? 수트 입은 돼지. 얘네는 어, 여성스러워 되게.
아, 그래?
오, 아름답죠.
어, 다 비슷하. 여기 뒤에 깎인 거 다 비슷한 거 같은데?
아, 뭐가 비슷해. 이 라인을 보세요. 어우, 정말 우아하잖아 얘는.
아, 근데 비엠더블유만 다른 거 확실히 알겠어.
아니, 이미지를 생각해보라고. 큐 팔하고 엑스 식스, 그리고 뭐 얘는 지엘은 아니지만 얘 하면 딱 이미지.
어. 하고 있어요.
엑스 식스 그냥 마동석, 큐 팔 수트 입은 마동석.
그러니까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얘는 그냥 뭔가 하, 이거 뭐라 그래야 돼, 이거 아름답네. <laughs> 얘가 또 카이엔이나 그런 애들하고는 또 좀 달라. 카이엔도 동글동글 했잖아. 얘 안 비슷해.
비슷하지 않나?
나랑 강동원도 비슷해.
개소리 하지 마라.
어? 이 벤츠의 섹시 돼지들은 뭔가 되게 아름다워요. <laughs>
아, 근데 벤츠는 이 마차일 같은 게 너무 예쁜 것 같아.
아, 그렇죠.
이거.
자, 엉덩이 보시죠. 지금 엉덩이 제대로 안 본 것 같은데?
오, 오!
엉덩이를 지금 안 보고 지금 옆에 보면서 지금 내가 계속 나 혼자 뻘소리 하고 있어.
아, 여기 얘기한 거야? 아, 나 옆.
<laughs> 나 지금 뒷모습을 얘기한 건데.
아, 나 옆 라인, 옆 라인 보고 있었지, 나는. 옆 라인, 아, 뒷모습 얘기한 거야. 아, 그래서.
아니, 그냥 이런 전체적인 이미지 뒤에서 딱 풍겨지는
아, 이거 옆 라인 보면 다 비슷하잖아. 그래서, 어, 다 비슷한데, <laughs> 뭔 소리를 하는 거야.
뭔가 우아하잖아.
아, 다르지. 나 알지. 뒤에 다른 거.
어, 이쁘다 진짜.
저도 알죠.
이쁘네요.
약간 미래의 자동차 같기도 하고.
응? 진짜?
약간 뒷모습은 얘가 제일 깔끔하긴 하다. 그 아우디랑 비엠더블유보다.
어, 그렇지. 되게 단순해. 그냥 얘는 곡면의 미를 그냥 살렸어.
음. 맞아, 맞아.
이 벤츠 차들이 내가 느끼는 건데 이런 이런 이 라인들이 정말 기가 막혀.
음. 음. 어, 와이퍼 없어요.
어, 필요 없죠.
아, 그래요?
어, 그 저 안테나도 없네.
<laughs>
<laughs> 지금 보니까 아주 매끈하네 진짜.
그 되게 깔끔해, 진짜.
어,
진짜 이거 미래 자동차 같아요.
그러게요. 진짜 잘 뽑았다.
어. 비싸 보이네.
디자인 잘 뽑았다. 어, 맞아. 비싸 보여.
되게 비싸 보여.
이게 왜냐면 엑스포가 있어요.
어.
엑스포는 이쁘지. 엑스포도 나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비싸 보이냐 안 비싸 보이냐로 봤을 땐 얘가 비싸 보이죠.
엑스포랑 가격대가 비슷한가?
얘가 비싸죠 약간.
그러니까 비싸 보이지. <laughs>
큐 파이브 이제 지엘씨 엑스 쓰리 포 이렇게 경쟁 차종인데 제일 비쌉니다 얘가. 그리고 지브이 칠십이 경쟁 차종이고요 함께.
그래.
근데 <laughs> 나는 그 경쟁 차종, 차종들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지엘씨가.
이게?
아니 진짜 이건 직접 봐야 돼.
어. 어.
연속으로 내가 본 적이 있거든. 우연히 이렇게 서 있는데 지엘씨가 지나가고 엑스 쓰리 지나가고 지브이 칠십이 지나갔거든.
아, 지나갔어?
어, 뭐, 뭐라고 해야 될까? 오징어들이 뒤따라오는 느낌?
아이씨.
<laughs> 진짜? 엑스쓰리랑 지브이칠십이 이쁜 차거든? 나 제네시스에서 지브이칠십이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거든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지엘씨가 먼저 쓱 지나갔어. 그리고 이렇게 꺾으면서, 그러니까 앞부터 옆 라인까지 샥 보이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, 이렇게.
아, 진짜? 어. 어, 뽐내면서.
어이, 나, 다른 애들 오징어.
<laughs> 아, 그래.
<laughs> 이게 너무 아름다워. 마치 연예인과 일반인 이렇게 걸어가는 느낌? 자, 그리고 저 크롬, 머플러 크롬. 야, 진짜 크롬을 버리지 않아.
아, 그러니까 이거 너무 예쁘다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
근데 공갈이군요.
<laughs> 너무 예쁘잖아.
<laughs> 맞아요. 오히려 저게 좋을 수 있어요. 공갈이 안 더러워지거든.
왜요? 아, 그래?
저기서 매연이 안 나오니까 <laughs> 항상 깔끔함을 유지.
아, 트렁크 열어보고 싶다, 빨리.
네, 트렁크를 여시려면 저 벤츠 마크를 눌러주세요.
<laughs> 아, 이렇게?
어, 그리고 자동이니까 빠져. 어,
오! 오.
트렁크는 좁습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 항상 나보다 내 생각을 먼저 얘기하네?
아, 그래요?
통하네. 부부긴 한가 봐. 기분 나빠.
당연히 좁죠. 여기 이거 봐, 옆에서 보면 <laughs> 쫙 깎여서 이거 뭐 포기했다고 봐야죠, 트렁크 공간은.
그니까, <laughs> 여기, 여기가 없어. 그러네. 이거 캐리어 두 개야.
그리고 얘가 높아. 어, 이 트렁크 바닥이 지금 굉장히 높아.
이거
여기도 크롬. 하, 고급스럽게. 심지어 이 손잡이도 <laughs> 크롬 도금을 했고.
예쁘다.
어, 이거 잠글 수가 있네. 열어볼까요? 음, 오우, 야, 이거 뭐야.
야, 겁나.
야, 잠깐만, 너네 왜 트렁크를 이렇게, 이렇게 만들었지?
야, 이거 돈,
아니, 차라리 이거 없애고 좀 이렇게 더 깊이 만들었으면.
야, 귀중품 같은 거 넣고 닫으라는 거 아니에요?
이상하네. 저기 벤츠 바구니가 있죠. 아니, 이거를 좀 제거하면 안 되나? 근데 이 차를 산다는 건 내가 얘기했잖아, 섹시돼지는 약간 사치입니다.
아,
트렁크 용량 보고 샀었으면 얘가 노멀 모델이 있거든? 에스유브이 같이 생긴 거?
아, 아, 아,
그걸 샀겠지. 아니면은 진짜 공간이 더 필요했으면 차라리 이런 후륜 기반의 에스유브이가 아닌 전륜 기반, 고급 전륜 기반 에스유브이가 없네. 이게 고급 차들은 다 후륜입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래서 어, 얘가 그러고 보니까 가격이 이보크랑도 겹치네요.
아, 그럼 나 좀 고민될 것 같아.
근데 이보크보다 얘가 위급이죠. 차가 훨씬 크죠.
<laughs> 아, 훨씬 커요?
어, 크잖아 지금.
비슷하지 않나요?
아니, 뭘 비슷해.
아, 아, 그래?
얘가 훨씬 크구만. 차가.
걔는 왜 이렇게 비싼 거야?
차가 훨씬 크.
걔는 진- 야, 그럼 이거, 이거 사겠지.
랜드로버잖아. 내가 얘기했잖아 시작할 때 일 위라고.
<laughs> 음, 이 위라고.
아, 그래. 모델, 모델 Y는 럭셔리가 아니잖아.
<laughs>
자, 이러면 이제 테슬라 분들이 저 새끼 막 이럴 텐데, 아, 저도 테슬라 좋아합니다.
럭셔리지.
<laughs> 아무튼 모델 Y 이전에는 얘가 일 등인 이유가 있죠.
뭔 소리야.
이렇게 음, 가격 대비 너무 럭셔리해 보이고, 일단 어머니들이 많이 사죠.
어, 그러네요.
돈 있으신 어머니들이. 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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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고요.
아.
그리고 tether belt도 가운데 걸 수 있게 돼 있고, 음, 좋네요. 폴딩 시트 되는데 이거 뭐 보여드려야 되나? 아, 어, 이걸로 되네. <laughs> 어, 이걸로 되네.
오! 겁나 빨라.
오,
한국인의 속도. K 속도. <laughs> 어,
이렇게 되고 사 대 이 대 사로 접힙니다.
깔 게 없어요, 딱히.
깔 건 이제 좀 좁다, 트렁크가. 아우, 너무, 아, 용서가 된다, 트렁크 닫으면. 실내입니다.
너무 예쁘다, 진짜. 아, 역시 요, 요, 요게 일단 내 눈을 강타하니까 <laughs> 이게 너무 예뻐요.
역, 역시 이러니까 잘 팔리는 거죠.
<laughs> 와, 이렇게 비엠더블유보다는 역시 요, 요 진짜 잘 만들었다. 진짜.
이러니까 사모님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.
진짜, 아, 너무, 너무 멋지다. 야, 이거 봐.
어, 이, 이, 이 곡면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.
야, 이거 비싸다, 비싸다, 이거 진짜.
비싸. 그리고 지금 이게 낮이어서 그런데 여기 ambient가 들어오거든요. 그럼 여기 싹.
와, 진짜 예쁘겠다.
어, 실내 이 킹성, 이게 신형 S클래스 실내거든요. 거의 똑같은
미쳤다. 야, 이거 봐. 이것도 달라.
기어, 어, 그 작동할 때 쫀득쫀득.
어, 진짜 예쁘다. 어, 이것도 돌아가네.
그리고 핸들 어떻습니까? 아우,
핸들도 원래 이거 한 줄 아닌데 이것만 두 줄인 거야?
이게 에이엠지 핸들입니다.
오, 이거 멋있네.
그래서 약간 D컷 돼 있고요. 뭔가 그립감도 두툼 두껍고, 근데 저기 타공이 또 돼 있어서 느낌이 굉장히 좋다.
배터리 두껍다. 어, 자꾸 여기가 반짝반짝반짝 <laughs> 내 눈을 계속 찔러.
그리고 그냥 시동을 켭시다.
오,
지금 뭐 다른 걸 느끼지 못했습니까?
모르겠어요. 뭐.
시동이 그냥 쓱 걸리지. 그냥.
아, 전기차처럼?
전기차랑은 좀 개념이 다른데 아주 이게 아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다 그랬잖아.
아,
어, 시동 걸 때 진동이나 뭐 그런 불알다다다다다 그런 게 전혀 없다.
오.
그냥 쓱 걸려. 저
그거 옛날에 이 클래스도 그 똑같지 않았어요?
어 맞아요. 걔도 마일드 하이브리드니까.
어.
지금 벤츠의 내연기관들은 다 구렁이 담 넘어가듯 시동이 걸립니다.
아, 그 소리가 되게 시끄럽고 되게 거슬리거든.
어, 막
아, 저, 저게 매력이야. 내가 이래서 결혼을 했지.
이따 주행할 때도 보이겠지만 얘가 시동을 계속 껐다 켰다 하는데 <laughs> 몰라 걸렸는지.
아, 이거 되게 크다, 근데.
아유, 이게 디자인 변경이 있는데 이런 거 보여줘야지. 이건가? 이거 이렇게 터치로 작동하고요.
오, 야,
아, 이런 식으로 디자인도 이런 거 하면 이렇게,
이렇게.
아, 오, 너무 아름답군요.
야, 이거 예쁘다. 야, 예쁘다.
자, 스포츠로도 한번 바꿔보세요. 음,
음, 나는 요렇게.
와.
야, 좋다. 이거 너무 좋다.
<laughs> 이게 원전 아우디죠.
이거 진짜 필요하거든. 맨날.
아우디가 계기판을 다 내비로.
<laughs> 맨날 핸드폰 내비 보다가 한눈 판다고.
뭐? 이건 테슬라 같이 되겠다. 음.
오,
야, 근데 얘가 그래픽이 다 고급스럽다.
그니까. 너무 예쁘다.
허접하지 않고. 아, 이건 오프로드.
사막 나오죠.
어, 이게 되게 잘 돼 있어. 이게 또 이 좋아하실 것 같아.
오, 와우.
그리고 얘가 바닥도 볼 수 있어. 이렇게 오토로 놔두면 이제 전진 후진하면 이제 알아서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해주고.
어,
오프로드, 얘 에스유브이잖아요. 잊으면 안 돼. 이게 우리가 자꾸 에스유브이로 도심형 에스유브이 뭐 그딴 소리를 하는데 에스유브이는 산을 달릴 수 있어야지.
아,
뭐 이렇게 구동장치 각도랑 뭐 그런 것도 나오고, 여기 카메라 뿅 키면 앞으로 살짝 가보세요.
음.
이렇게 바닥이 보입니다.
바닥 근데 왜 보여줘요?
아니, 오프로드에선 바닥이 필요하죠. 이게 뭐가 도, 뭐 그렇죠.
막 강아지, 고양이 시체 같은 거 보여주는 거 아니야? 어, <laughs> 보고 싶지.
아니, 뭐 돌이 튀어나와 있다거나.
나는 보고 싶지 않은데요.
근데 이건 솔직히 랜드로버밖에 더 좋은 것 같긴 하다.
어, 뒤로 가, 다시.
다시 그냥 세우세요. 아니, P 누르세요.
필요 있어.
아, 이 벤츠.
아, 나...
아. 아, 근데 이게 또 편해. 저 column식에 익숙해지잖아. <laughs> 그럼 이제 다른 차를 딱 타는 순간 와이퍼를 작동시키죠. <laughs> 습관돼.
아, 맞네. 여기 와이퍼 자리인데, 이거?
어, 근데 저게 주차하거나 할 때 진짜 편해. 아, 그리고 어, 벤츠의 특징이죠. 이 시트 조절부가 문짝에 달렸다.
응.
정말 고급스럽지요.
음.
근데 통풍 시트가 있어.
짜?
이걸 왜 놀래냐면 <laughs> 엑스 쓰리는 없어. 아, 엑스 쓰리 있나?
아, 엑스 쓰리.
어, 씨. C잖아, C. 인색했거든, 옵션에. 막 헤드업 빠지고 막 통풍 빠지고.
어. B는 있나요?
없지 않을까요?
어, 뭐 없겠지?
B인데. 아무튼 얘는 통풍도 있고 메모리 시트도 보조석까지 다 있습니다.
<laughs> 어.
그리고 여기 이렇게 은은한 이 ambient, 어, 여기 이렇게 ambient가 있어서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막 반사되면서 아주 이쁩니다, 밤에.
예쁘네. 어, 실내 너무 예쁘네. 이거 가죽, 오, 되게 부드러워.
예.
<laughs> 오.
아, 얘가 외관도 그런데 실내도 이런, 이런 R, 이 라인들이, 이거 내가 진짜 장담하는데 이거 정알 아니야, 이거.
오. 그니까. 야, 이거 봐.
이 R 값이 다 다를 거야, 포인트마다. 다, 다, 다.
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?
그러니까 이게 디자인이나 <laughs> 설계를 할 때 그냥 R을 넣거든.
어? 어.
십 알, 이십 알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.
씨발? 욕한 거예요?
이거 아니, 딱 봐도 정알이 아니고요.
어.
정알이 아니면 만들긴 힘들겠지만 아름답죠. 아이폰 모서리 알죠? 동그랗게. 그게 정알이 아니에요. 걔가 보면 그래서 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도 뭔가 이게 깔끔해 보여.
음.
얘를 보면 다 그런, 야, 이런 알, 와, 이거 봐.
음.
이 곡선들이 다 아름다워요. 아, 시트는 조금 못생겼네.
아, 여기도 복, 그냥 그래?
<laughs> 투박. 근데 얘가 그래도 나름 첨단입니다, 시트가.
오.
자, 보세요. 보이나?
오, 저절로 내려가요.
자, 시트를 앞으로 당기는 건 뭐야? 키가 작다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내리고, 뒤로 빼면 올리고.
오.
그리고 조작해봐, 저 시트를. 되게 부드러워요. 싹, 싹.
오. 근데 이거 세게 눌러.
아, 누르는 게 아니고 이게 감압식, 이게 압력으로 인식하는 겁니다.
아, 그치?
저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. <laughs> 옛날처럼 딱 눌렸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는 게 아니고 안 익숙해서 그래.
그러니까 이거 이상해. 잘 안 돼. <laughs> 내가 못하는 거지. 어.
눌리는 느낌이 없고 그냥 이렇게 손으로 대고 있어야 돼.
어, 이상해. 어, <laughs> 이상해.
그래서 힘을 많이 주게 돼. 어우, 여기 아주 보들, 어우, 흡혀봐.
야, 부드럽다, 이거. 이거 비싸다. 어, 예뻐.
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, 예.
어, 꽤 깊더라고. 어, 꽤 깊어. 깜짝 놀랐어요. 귤 같은 거 넣으면 좋겠다. 나이스.
충전구도 있네요. 이쪽에 무선 충전되고요. 어, 이게 발열 없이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변신 컵홀더, 변신 컵홀더 가운데 뿅 누르면, 예.
아. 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?
여긴 아니에요.
<laughs> 아, 한쪽만?
이거 한쪽만이에요.
아, 왜 이렇게 헐렁헐렁해요?
음, 아, 무슨 소리예요?
어.
이게 요즘 현대도 이거 밀고 있거든? 그럼 부셔질 것 같아.
어. 헐렁?
얘 정도면은 훌륭한 거야.
어, 오케이.
<laughs> 아, 또 현대를 비난해 버렸네. 그리고 여기도 다 가죽이죠.
보여. 어, 너무 부드러워.
가죽, 가죽. 고급의 향연이다. 어, 스피커 커버도 아주 고급스럽고요.
근데 좀 깔끔한데 고급스러움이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해요. 비엠더블유는 여기 막 크리스탈 있고 이 날개 있고 막 그것도 내 마음을 뺏었지만 이것도 약간 다른 결로 마음을 뺐네.
그렇죠. 내 생각엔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곡선들로 슥슥슥 이거 봐.
그런 것 같아. 어.
이게 여기도, 이게 지금 이 화면에서 보면 여기도 이렇게 싹 이게 또 선루프 작동이 좀 다르죠. 선루프를 닫아보세요. 아니, 터치, 터치 이렇게 비벼야 돼, 손으로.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쓱 안 비비고 비비다 말면 딱 그만큼 작동합니다.
오.
얘가 보면 선루프가 좀 작거든, 요즘 차들에 비해선. 대신에 얘는 열립니다. 한 번 더 뒤로 싹 제껴보세요.
오, 열린다.
얘는 열린다.
야. 야, 저번에 포르쉐가 뭐 왜 필요해요? <laughs> 오픈카가. 야, 좋은데 이거?
자, 닫아주십시오. 자, 뒷좌석입니다.
근데 보는 것보다 좁진 않아요.
근데 되게 좁아 보여.
어, 그 좁은데 생, 괜찮아요.
이제 이거 괜찮아요 이러면은 이제 개딸같이 달려들까? <laughs> 좀 근데 굉장히 서 있는 것 같은데요.
당... 음. 근데 나 서 있긴 해, 지금 굉장히.
어, 이게 눕힐 수가 없군요.
없나 본데.
얘는 얘기했잖아요.
불편해.
사치돼지. <laughs> 사, 아, 사치돼지란다. 섹시돼지.
음.
섹시돼지들은 이제 뭐 뒷좌석을 약간 포기해야 되나. 아니면 그냥 지엘씨를 사야죠. 그러면.
네.
엉뜨는 있네요, 그래도.
아, 뭐 감사해야 돼요, 내가? 아, 아, 예쁘네, 이거.
스피커 이쁘게 돼 있고. 그리고 어우, 송풍구도 이쁘네. 아, 이게 뭐 막 뭐 그런 공조는 안 되네요. <laughs> 야,
근데 깔끔하다, 진짜. 뭐 하나도 없다.
한 번 더 눌러야 돼요. 아니, 아 진짜. 음, 옳지.
오.
저기 뭔가 좀 축 처진 <laughs> 입니다. 왜요? 뭐.
아, 나 지금 알아듣는 내가 너무 싫어서 그래. 아줌마 다 됐다.
아, 근데 발이 쏙 들어가네요. 시트가 되게 높네, 앞자, 앞에가.
어! 응.
약간의 힐을 신었는데도 발이 쏙 들어가네요.
응.
뒷자리 이 정도입니다.
편해요.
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거는 뒤에 뭐 사람을 태우고 오래 어디 간다기보다는 그냥 잠깐 태우던지 애기들 태우던지 카시트 설치한 다음에.
응.
근데 보통 돈 있으신 엄마들은 뭐 상관없죠. 그 차 타고 어디 멀리 갈 거 아니잖아요.
뭐 아빠들은 이거 안 타요?
뭐 아빠들도 사는데 이제 이 뒷좌석 참조해 주세요.
어.
<laughs> 엄마들은 참조 안 해도 됩니다.
아니, 괜. 아, 근데 이거 되게 딱딱하고 진짜 불편하다, 이거.
어, 불편합니다. 딱 봐도 이 시트 가죽도 이게 좀 탄탄한 편이고요.
이거, 어, 불편해. 어, 맞아. 부드럽진 않아.
이 녀석은 매력은, 아, 근데 내가 얘 주행을 난 모르겠어. 일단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녀석의 주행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지요.
어떻길래? 어.